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TV조선 계약 종료 발표 후 영탁과 작곡가 조영수가 MBC 녹음실에서 같이 나타난 모습 사로잡았다. 둘은 뭐하러 거기에 갔다 홀로서 나선 직후 영탁 첫 솔로 프로젝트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트롯 TOP6와 TV조선 전속 계약이 마무리됐다. TV조선은 10일 공식 입장을 내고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던 내일은 미스터트롯 입상자, 미스터트롯 탑6과 당사의 전속 매니지먼트 계약이 11일 종료된다고 밝혔다. TV조선 계약 종료 이후 영탁이 조영수 작곡가와 MBC 녹음실에 같이 나타난 모습 보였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은 홀로서 나선 후 MBC 후원으로 작곡가 조영수와 협조해 첫 솔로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다. 팬들 엄청 기대하고 있다. 준비 단계 완료 후 영탁 측은 공식적으로 발표하겠다. 한편 영탁이 데뷔 16주년을 맞은 소감을 밝혔다. 9월 12일 가수 영탁 공식 유튜브 영탁의 불쑥TV에는 영탁 데뷔 16주년 내 사람들 고마워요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영탁은 16주년을 맞아 팬들이 남긴 질문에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에 앞서 영탁은 15주년을 축하해줬을 때 벌써 그렇게 됐나 생각을 많이 했는데 또 어느덧 한 해가 지나 16주년이 됐다며 앞으로 20년, 25년, 30년 성대가 닳아 없어질 때까지 최대한 노래와 음악을 해보도록 하겠다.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하다. 갈 길이 구만리다. 잘 걸어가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후 영탁은 질문에 답변을 하며 backdrop 유화 페인팅, 아크릴 무드 등 만들기에 나섰다. 영탁은 금손답게 남다른 실력으로 작품을 만들었다. 특히 영탁은 팬들이 가장 생각날 때가 언제냐는 물음에 종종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하지 않나. 어디 산책을 하거나 조깅을 할 때 좋은 걸 볼 때 보여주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럴 때 라이브를 켜곤 한다며 팬사랑을 드러냈다. 또 영탁은 누군가 저로 인해 힘을 얻으면 저도 그걸 보며 힘을 얻는다. 힘을 나눠주고 그들이 다시 살아나는 걸 보면서 더 살아난다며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께 활력을 드릴 것이고 그 활력을 잘 전달받은 여러분들을 보며 저도 더 즐겁게 활기차게 살겠다고 말했다. 한편 영탁은 지난 2005년 9월 12일 영화 가문의 위기 OST로 데뷔, 2007년 사랑한다가 수록된 첫 싱글 앨범 영탁 DCR을 발매했다. 이후 L클래스, J심포니, 박지 등 그룹 활동을 하다 2016년 싱글 앨범 누나가 딱이야를 발매하면서 트로트 가수로 전향했다. 지난해 3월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선선으로 등극한 영탁은 1년 6개월 동안 TOP6로서 대세 인기를 누렸다. 데뷔 16주년과 함께 TV조선과 계약이 종료된 그는 원소속사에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